비사감과 러브레터. 현진건. 시 여학교에서 교원감 기숙사 사감 노릇을 하는 삐어사라면, 딱장대요, 독신주의자요, 찰진 야속꾼으로 유명하다. 40에 가까운 노처녀인 그는, 죽은깨 투성의 얼굴이 처녀다운 맛이란 약에 쓰려도 찾을 수 없을 뿐 아니라, 시들고 거칠고 마르고 누렇게 뜬 품이 곰팡스른 굴비를 생각나게 한다. 여러 겹 주름이 잡힌 훌렁 벗겨진 이마라든지, 숱이 적어서 법대로 쪽지거나 틀어 올리지를 못하고 엉성하게 그냥 빗어 넘긴 머리꼬리가 뒤통수에 염소똥만하게 붙은 것이라든지, 벌써 늙어가는 자취를 감출 길이 없었다. 뾰족한 입을 앙다 물고 돋보기 너머로 쌀쌀한 눈이 노릴 땐 기숙생들이 오싹하고 몸서리를 치리만큼 그는 엄격하고 매서웠다. 이삐여사가 즐겁하다시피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은 소위 러브레터였다. 여학교 기숙사라면 의뢰 그런 편지가 많이 오는 것이지만 학교로도 유명하고 또 아름다운 여학생이 많은 탓인지 모르되 하루에도 몇 장씩 죽눈이 사느니 하는 사랑타령이 날아들어왔었다. 기숙생에게 오는 사신을 일일이 검사하는 더이니까 그따위 편지도 물론 삐어사의 손에 떨어진다. 달짝지근한 사연을 보는 족족 그는 더할 수 없이 흥분되어서 얼굴이 붉으락 푸르락 편지든 손이 발발 떨리도록 성을 낸다. 아무 까닭 없이 그런 편지를 받은 학생이야말로 큰 재변이었다. 하악하기가 무섭게 그 학생은 사감실로 불려간다 분해서 못 견디겠다는 사람 모양으로 세근세근 하며 방안을 왔다 갔다 하던 그는 들어오는 학생을 잡아먹을 듯이 노리면서 한 걸음 두 걸음 코가 맞달 만치 바싹 다가 들어서서 딱 마주선다. 웬 영문인지 알지 못하면서도 선생의 기색을 살피고 겉부터 집어먹은 학생은 한동안 어쩔 줄 모르다가 간신히 목이 많은 소리로, 저를 부르셨어요? 하고 묻는다. 그래, 불렀다, 왜? 팡 무는 듯이 한마디 하고 나서 매우 못마땅한 것처럼 교위를 우당퉁탕 당겨서 철석 주저앉았다가 학생이 그저 서 있는 걸 보면, 장승이냐? 왜 앉지를 못해? 하고 또 소리를 빽 지르는 법이었다. 스승과 제자는 조그만 책상 하나를 세에 두고 마주앉는다. 앉은 뒤에도 네 재상을 네가 알지? 하는 것처럼 아무 말 없이 눈살로 쏘기만 하다가 한참 만에야 그 편지를 끄집어내어 학생의 코앞에 동댕이치며 이거 누구한테 오는 거냐? 하고 문초를 시작한다. 앞장에 제 이름이 쓰였는지라? 저한테 온 것이야. 하고 대답 안할수 없다. 그러면 발신인이 누구인 것을 제쳐 묻는다. 그런 편지의 항용으로 발신인의 성명이 똑똑지 않기 때문에 주저주저 하다가 자세히 알수 없다고 내대일 양이면 너한테 오는 거를 네가 모른단 말이냐? 하고 불호령을 내린 뒤에 또 사연을 읽어보라 하여 무심한 학생이 나직나직하나마 꿀 같은 구절을 입술이 올리면 삐어사이 역정은 더욱 심해져서 어느 놈의 소인 것을 기어이 알려한다. 그실 보도도 못한 남성의 한 노릇이오 자기에게는 아무 죄도 없는 것을 변명하여도 고지 듣지를 않는다. 바른 대로 아려어야 망정이지. 그렇지 않으면 퇴학을 시킨다는 둥제 이름도 모르는 여자에게 편지할 리가 만무하다는 둥. 필연 행실이 부정한 일이 있으리라는 둥. 하다 못해 어디서 한번 만나기라도 하였을 테니 어찌해서 남자 접촉을 하게 되었냐는 둥. 자칫 잘못하여 학교에서 주최한 음악회나 바자에서 혹 보았는지 모른다고 졸리다 못해 주어댈것 같으면. 사내에 보는 눈이 어떻더냐, 표정이 어떻더냐, 무슨 말을 건네더냐, 미주알 고주알 캐고파며 어르고 볶아서 넉넉히 십령년 감수는 시킨다. 두 시간이 넘도록 문철을 한 끝에는 사내란 믿지 못할 것, 우리 여성을 잡아먹으려는 마귀인 것, 연애가 자유이니 신성이니 하는 것도 모두 악마의 지어낸 소리인 것을 입에 침이 없이 열에 띄어서 한참 설법을 하다가 닭지도 않은 방바닥에 그대로 무릎을 꿇고 기도를 올린다. 눈에 눈물까지 글썽거리면서 말끝마다 하느님 아버지를 찾아서 악마의 유혹에 떨어지려는 어린 양을 구해달라고 뒤삼고 곰삼는 법이었다. 그리고 둘째로 그의 싫어하는 것은 기숙생을 남자가 면회하러 오는 일이었다. 무슨 핑계로 하든지 기어이 못 보게 하고 만다. 친부모, 친동기간이라도 규칙이 어떠니, 상학중이니 무슨 핑계를 하든지 따돌려 보내기가 일수다. 이로 말미암아 학생이 동맹휴학을 하였고 교장의 서류까지 들었건만 그래도 그 버릇은 고치려 들지 않았다. 이 비사감이 감독하는 그 기숙사에 금년 가을 들어서 괴상한 일이 생겼다느니보다 발각되었다는 것이 마땅할는지 모르리라. 왜 그런가 하면 그 괴상한 일이 언제 시작된 것은 귀신밖에 모르니까. 그것은 다른 일이 아니라 밤이 깊어서 새로 한 점이 되어 모든 기숙생들이 달고 고난 잠에 떨어졌을지 난데없는 깔깔대는 웃음과 속살속살하는 말라이 새어 흐르는 일이었다. 하룻밤이 아니고 이틀밤이 아닌 다음에야 그런 소리가 잠기 밝은 기숙생의 귀에 들리기도 하였지만, 자던 잠결이라 뒷동산에 구르는 마른 잎의 노래로나 달빛의 날개를 번뜩이며 울고 가는 기러기의 소리로나 흘려들었다. 그렇지 않으면 도깨비의 장난이나 아닌가 하여 무심무시한 증이 들어서 동물을 깨웠다가, 좀처럼 동물은 깨지 않고 제 생각이 너무나 어리먹고 어이없음을 깨달으면, 밤소리 멀리 들린다고, 학교 이웃집에서 이야기를 하거나 또딴 방에 자는 제 동무들의 잠꼬대로만 여겨서 스스로 안심하고 그대로 자버리기도 하였다. 그러나 이 수수께끼가 풀릴 때는 왔다. 이때 공교롭게 한 방에 자던 학생 셋이 한꺼번에 잠을 깨었다. 첫째 처녀가 소변을 보러 일어났다가 그 소리를 듣고 둘째 처녀와 셋째 처녀를 깨우고 만 것이다. 저 소리를 들어봐요. 아닌 밤 중에 저게 무슨 소리야? 하고 첫째 처녀는 호동그레진 눈에 무서운 빛을 띈다. 어젯밤에 나도 저 소리 놀랐었어. 아우, 도깨비가 났단 말인가? 하고 둘째 처녀도 잠 오는 눈을 비비며 수상해 한다. 그 중에 제일 나이 많을 뿐더러 장난 잘 치고 짓궂 진지 잘하기로 유명한 셋째 처녀는 동무말을 못 믿겠다는 듯이 이윽히 귀를 기울이다가 나는 수상한걸 나도 언젠가 한번 들어본 법도 하구먼 뭘잠많이 오는 애들이 이야기를 하는 게지 이때 그 괴상한 소리는 띡띡을 웃었다 새 처녀는 으쓱하며 귀를 소스라쳤다 적적한 방 가운데 다른 파동 없는 공기는 그 수상한 말마디를 곁에서 나는 듯이 또렷또렷이 전해주었다. 아, 태훈 씨, 아, 그러면 작게 좋을까요? 간드러진 여자의 목소리다. 경숙 씨가 좋으시다면, 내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아, 오직 경숙 씨에게 바친 나의 타는 듯한 가슴을. 이제 아셨습니까? 정열의 때인 사내의 목청이 분명하였다. 한동안 침묵. 이제 그만 놓아요. 어, 키스가 너무 길지 않아요. 행여 남이 보면 어떡해요. 아양떠는 여자 말씨. 길수록 더욱 좋지 않아요? 나는 내 목숨이 끊어질 때까지 키스를 하여도, 길다거는 못하겠습니다. 그래도 짧은 것을 하나겠습니다. 사내의 피를 뿜는 듯한 이말 끝은 계집에 자지러진 웃음으로 묻혀버렸다. 그것은 묻지 않아도 사랑에 겨운 남녀의 허물어진 수작이다. 감금이 지독한 이 기숙사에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새 처녀는 얼굴을 마주 보았다. 그들의 얼굴은 놀랍고 무서운 빛이 없지 않았으되, 점점 호기심에 번쩍이기 시작하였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한결같이 로맨틱한 생각이 떠올랐다. 이 안에 있는 여자애인을 보려고 학교 근처를 뒤돌고 곤돌던 사내애인이 타는 듯한 가슴을 걷잡다 못하여 밤이 익숙하기를 기다려 담을 뛰었는지 모르리라. 모든 불이 다 꺼지고 오직 밝은 달빛이 은가루처럼 서린 창문이 소리 없이 열리며 여자애인이 흰수건을 흔들어 사내애인을 부른지도 모르리라 활동사진에 보는 것처럼 기나긴 피륙을 내리어서 하나는 위에서 당기고 하나는 밑에 매달려 디룽디룽하면서 올라가는 전경에 있었는지 모르리라 그래서 두 애인은 만나가지고 저와 같이 사랑의 속살거림에 잦아졌는지 모르리라 꿈결같은 감정이 안개 모양으로 부식에 새 처녀의 몸과 마음을 휩싸돌았다. 그들의 뺨은 후끈후끈 달았다. 괴상한 소리는 또 일어났다. 난 싫어요. 난 싫어요. 당신 같은 사내는 난 싫어요. 이번에는 매몰스럽게 내어대는 모양. 나의 천사 나의하늘 나의 영, 나의 목숨, 나의 사랑, 어, 나를 살려줘요, 나를 구해줘요. 사내에 애를 졸리는 간청. 우리 구경 가볼까? 짓궂은 셋째 처녀는 몸을 일으키며 이런 제의를 하였다. 다른 처녀들도 그 말에 찬성한다는 듯이 따라 일어서서 되 의아와 공구와 호기심이 뒤섞인 얼굴을 서로 교환하면서 얼마쯤 망설이다가 마침내 가만히 문을 열고 나왔다. 쌀벌레 같은 그들의 발가락은 가장 조심성 많게 소리 나는 곳을 향해서 곰실곰실 기어간다. 컴컴한 복도에 자다가 일어난 새 처녀의 흰 모양은 그림자처럼 소리 없이 움직였다. 소리 나는 방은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었다. 사꼬는 나무로 깎아 세운 듯이 주춤 걸음을 멈출 만큼 그들은 놀랐다. 그런 소리의 출처야 말로 자기네 방에서 몇 걸음 안 되는 사감실일 줄이야. 그렇듯이 사내라면 못 모가하고 침이라도 뱉을 듯 하던 비여사의 방일 줄이야. 그 방에 여전히 사내의 비발대걸하는 푸념이 되풀이되고 있다. 나의 천사, 나의 하늘, 나의 여왕, 나의 목숨, 나의 사랑, 나의 애를 말려 죽이실테요. 나의 가슴을 뜯어 죽이실테요. 내 생명을 맡으신 당신의 입술로. 셋째 처녀는 대담스럽게 그 방문을 빠끔 열었다. 그 틈으로 여섯 눈이 방 안을 향해 쏘았다. 이 어쩐 기괴한 광경이냐. 전등불은 아직 끄지 않았는데. 침대 위에는 기숙생에게 온 소위 러브레터의 봉투가 너저분하게 흩어졌고 그 알맹이도 여기저기 두서없이 펼쳐진 가운데 비어서 혼자 아무도 없이 제 혼자 일어나 앉았다 누구를 끌어당길 듯이 두 팔을 벌리고 안경을 벗은 근시안으로 잔뜩 한 곳을 노리며 그 굴비 쪽 같은 얼굴에 말할 수 없이 애원하는 표정을 짓고는 키스를 기다리는 것 같이 입을 쭈구시 내어민 채 사내의 목청을 내어가면서 아까 말을 중얼거린다. 그러다가 그억돌이가 끝날 겨를도 없이 갑작스레 앵돌아지는 신용을 하며 누구를 뿌리치는 듯이 연애 손짓을 하면서 이번에는 톡톡 쏘는 개집의 음성을 지어 난 싫어요. 당신 같은 사내는 난 싫어요. 하다가 재물에 자지러지게 웃는다. 그러더니 문득 편지 한 장을 집어들어 얼굴에 문지르며 "정 말씀이야요. 나를 그렇게 사랑하셔요. 당신의 목숨같이 나를 사랑하셔요. 나를... 이 날에... 하고 몸을 추스르는데 그 음성은, 분명히 울음의 가락을 띄었다. 에그머니, 저게 웬일이야? 첫째 처녀가 소곤거렸다. 아마 미쳤나 봐. 아우, 밤중에 혼자 일어나서 왜 저러고 있을고 둘째 처녀가 맞방망이를 친다. 아이고, 불쌍해. 하고 셋째 처녀는 손으로 고인 때 모르는 눈물을 씻었다.